생애의 빛 5분 산책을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과연 성경은 믿을 만한 책일까요? 교회에 나가는 사람들도 성경을 하나의 도덕적인 책으로 생각하는 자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성경을 내 생명을 다해서 믿으며 따라가야 할 진리의 말씀으로 생각지 않고 믿는 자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과연 믿을 만한 책일까요? 회의론자들은 흔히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을 놀리곤 합니다. 성경의 전설 같은 이야기들을 어떻게 믿소? 아니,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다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다는 동화 같은 이야기를 믿으란 말이요? 아니, 그가 꿈을 꾸고 해몽한 이야기를 믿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7마리 살찐 소와 7마리 마른 소에 대한 이야기를 믿으란 말이요? 아니, 그들이 7년 동안의 풍년과 7년 동안의 흉년을 상징했다는 이야기를 도대체 믿으란 말입니까? 라고 놀립니다. 우리는 회의론자들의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애굽의 한 귀족의 무덤에서 드디어 한 벽화가 발견되었는데 그 벽화의 그림과 상형 문자들은 7마리의 살찐 소와 7마리의 마른 소에 대한 그림과 애굽에 있었던 7년 동안의 풍년과 7년 동안의 흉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오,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성경 창세기 41장에 기록된 말씀 그대로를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나일강가에서 발견된 한 들에는 말이죠, 한 돌에는 놀라운 기록이 새겨져 있었는데 그 기록들은 고고학자 조지 베론시가 그의 저서 고고학과 성경이란 책 306페이지에 바로 다음과 같이 잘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옥수수를 모아들였다. 나는 씨를 뿌리는 시기 동안 잘 주시하여 보았다. 기근이 발생하여 여러 해를 계속하였을 때 나는 옥수수를 나누어 주었다. 나일강이 7년 동안이나 범람치 않았고 식물들이 말라 붙었다. 창고들이 지어졌다. 그 속에 있는 것들이 다 나누어졌다. 여러분이시여, 이 얼마나 놀라운 기록입니까? 마치 요셉이 써놓은 글을 직접 읽는 것과 같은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의심하는 자들이 조롱을 해왔지만 더 이상 비웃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또한 성경 에스겔 29장 9절과 10절에 그렇게 풍요롭고 화려했던 애굽이 황폐할 것이라고 예언하여 두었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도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엔의 곧 구스 지경까지 황무한 황무지 곧 사막이 되게 하리라 라고 성경은 예언하여 두었습니다. 여러분이시여, 그런데 지금 애굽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애굽은 풍요로운 옥토였으며 부요한 나라였었습니다. 그들의 농작물은 전 중동 지역에 수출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의 애굽을 보십시오. 90%가 사막의 나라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더 이상 풍성한 농작물이란 찾아볼 수 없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또한 아주 가난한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성경 예언 그대로 여러 나라들이 그들을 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황막하게 되고 광야가 되어버리고 사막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이시여, 이번에도 성경 말씀이 옳았지 않습니까? 오, 성경은 고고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역사적으로 믿을 만하게 증명된 책입니다. 이 성경은 믿을 만한 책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연구하십시오. 저희가 여러분들이 성경을 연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성경 공부책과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월간지들을 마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문하십시오. 성경을 연구하십시오. 이 성경 말씀은, 주의 말씀은 믿을 만한 책입니다. 성경을 공부하십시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